면에 배어 있어.
와, 진짜 잘 끓였어.
맛있어. 맛있는지 간 봐줘.
좀 설레는데? 진짜 행복했겠고, 우리가 어떻게 좀 가까워졌을까?
어. 눈물이 나가지고. <laughs> 너무 슬퍼요. 라면잉건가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트위치랑 유튜브에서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트위치랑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정잉입니다. 제가 대구의 딸인데요. 오늘 또 이렇게 새벽부터 이제 서울에 올라가려고 짐을 싸고 있습니다. 왜냐? 저에게 약간 잉여드신 이 MBC 웹예능 제작진 분들께서 뭔가 같이 새로운 컨텐츠를 해보자 이렇게 연락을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게 뭐죠? 했는데 라면을 끓여 먹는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보시는 분들도 재밌게 그리고 잉여드실 수 있도록 <laughs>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마이크부터 채워드릴게요.
아, 마이크요? 오, 황송해. 차렷하고 있을까요? 아니면 어떻게? 엉덩이 이렇게. 감사합니다.
오는 길은 좀 어떠셨어요?
오는 길요? 눈이 와가지고. 눈 오면 근데 촬영 취소하지 않나요?
저희 어차피 실내에서 하니까
아, 실내에서 하니까. 그래가지고 잘 왔습니다. 어떻게?
촬영이니까 간단하게
네. 네. 이거 뭐야? 짜파게티! 저 좋아해요. 네, 이걸 뭐 어떻게
짜파게티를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?
하면? 뭐지? 어떻게 하는 거지? 중국집 가서 배우나요? 어떻게?
짜파게티에 어울리는 게스트와 짜파게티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재료들을 준비를 해놨어요.
어? 게스트분이요?
제가 그 안에서 기다리는 거예요, 지금? 예, 너무 추울 것 같은데 오늘. 제가 밖에서 들어오면 안 되나? 일단 빨리 빨리 넘어가, 빨리 들어오게.
약간 걱정되는데. 네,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. 그럼 짜파게티 맛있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면잉건가? 라면잉건가? 오, 라면잉건가? 예. <laughs> 어?
춥지? 서울 많이 추워.
왜 이렇게 오빠 집이야?
오늘 우리 커플룩으로 김치 담그는 거 한다고 해가지고 옷을 좀 준비해봤는데 좀 부담스러울까?
<laughs> 아, 커플룩이야? 아, 아니야, 너 예쁜데?
아, 괜찮아? 괜찮아?
예쁜데?
그게 어차피 너가 MC잖아.
<laughs> 아, 맞다, 나 MC.
<laughs> 옷 좀 갈아입고 올래?
아, 네네네. 어떻게, 아, 진짜, 아, 잠깐만.
뭐 짐 주고 가방 주고 가방 주고. 더 필요한 건 없고?
잠깐만, 그럼 기다려.
옷부터 갈아입고.
네, 옷 갈아입고. 오케이, 옷. <laughs> 나 좀 이상하지?
와, 어떻게 그걸 입어도 그렇게 사람이 아름답냐?
아니야! 아, 이상하잖아.
아름다움 사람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.
아! 억지.
와, 진짜 잘 어울린다.
억지 멘트. 억지 멘트.
짜파게티가 파김치랑 먹는 게 또 국룰이잖아요.
네.
네.
파김치를 담가서 짜파게티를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
둘이 김치 담그는 거예요?
<laughs> 왜?
신혼부부 느낌?
아, 지금 김치 담궈?
옷도 좀 그런 느낌. 아니, 그런 걸 원하시니까 나도 그런지 몰랐는데.
아, 그런 느낌이에요?
예.
아니, 팔 이만큼 난 거?
신혼부부 같이 살아야 되니까 오래 해놓는 거지 미리. 아니, 그러니까 신혼부부 컨셉이니까 부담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어. 나 아니, 돈 받고 하는 건데 열심히 해야지.
컨셉이 있었어. 아, 네네.
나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막 하는 거야.
네네. 아, 진짜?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프로니까.
그치.
오케이. 내가 찾아볼게, 레시피를. 이영자님 레시피 알아?
잘 몰라.
쪽파를 손질해서 세척해서 물기 빼기. 이거 내가 씻을게, 내가 씻을게. 내가 씻을게.
아니.
내가 씻을게. 내가 씻을게.
내가 손에 물 묻히지 않게 해결 했잖아.
안 돼, 안 돼. 안 돼.
아니야. 내 꿈이 전업주부야.
아니야.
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여기 보면은 나중에 파김치 보면서 내 생각해줘.
응. 알았어.
야, 나 진짜로 다른 데 가서 가짜 flirting 하다가 진짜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 옆에서 하니까 너무 좋다.
<laughs> 거짓말. 말이잖아.
언제까지 거짓말하면서 도망 다닐래? 그런 식으로 어? 진심 아닌 걸로 몰아가지고 어떻게든 피하려고.
거짓말. 거짓말.
오늘도 이거 아니면 절대 안 보고.
<laughs> 무슨 소리야.
작년에 진짜 나 와 한 번도 안 만나주고 어떻게든 카메라 있어야 만나주고.
아니에요. 오해요, 오해. 아, 무슨 소리야. <laughs> 플러팅을 하는 건 저 약간 진심이 아니지 않나. 진심이면요? 아니, 장난인 것 같아요. 약간 일부러 더 이렇게 오버해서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아닌가.
이상형이 어떻게 돼?
나 이상형 800에 12시간 해줘도 이제 좀.
야, 나 800이가 알지? 원래 푹신푹신한 베개가 더 좋거든? 아니면 그렇다고. 근육질 남자들은 그런 거 안 되거든. 그 찜질방에는 목침 느낌 나는데 나는 그런 느낌 아니야.
아, 오히려 살짝 쿠션감 있어야 좋다?
나는 완전 쿠션감 있는 99,000원짜리 꿀잠 연구소에서 만든 베개.
아, 바이럴하는. 오빠는? 오빠는 이상형.
나 우정잉.
아니, 아니. <laughs> 말고.
말고가 없어 그냥.
말고 좀 이렇게 뭔가 조건.
나? 자기 일 잘하고 단발머리가 잘 어울리고, 그치?
자기일 잘하고. 근데 나 머리 좀 길었어.
그 지방 사는 사람 좋아하고 나는.
나 이사하려고.
그래서 <laughs> 아 그래? 어.
<laughs> 이사 날짜가 저 정해졌어.
정해졌어? 아 진짜? 근데 왜 이사를 항상 몰래 할까? <laughs> 난 이사한 거 다 알려줬는데 집값 월세까지 다 까줬는데 니는 항상 몰래 이사 다니까.
<laughs>
무슨 일이 있었나 보다, 그지? 이사 급하게 하나.
아, 하고 말해주려고.
아 집들이 갔는데 오늘처럼 또 제작진 5명 이상 있는 거 아니지? 마이크 차고 들어가실게요, 안 하지?
아니, 아니.
응.
아, 우리 그거 하자. 우정 테스트. 할게.
아, 우정 테스트는 잠깐, 잠깐, 워딩은 좀 아쉬운데?
우정 테스트 할게. <laughs> 아, 우정 테스트.
그러니까 이심전심으로 하자. 그러니까 나도 사랑 테스트라고 나갈게.
짜파게티 꾸덕 대 촉촉. 할게. 생각해. 하나, 둘, 셋. 촉촉!
촉촉.
아, 좀 늦은 거야. <laughs> 늦었지?
아니야. 나 촉촉 좋아해요.
늦은 거. 아, 그래? 나 촉촉한 거 좋아. 꾸덕한 거 싫어. 그리고 촉촉한 거 좀 시간 지나면 저절로 꾸덕해지지 않아?
나도 개싫음. 나 촉촉이 정답이야. 꾸덕은 오답이고.
<laughs> 그래?
촉촉이 최고야.
그 정도일 줄 몰랐는데.
난 그 정도로 좋아해.
아, 정말? 일단 쪽파에 액젓을 한 컵 붓고 30분 방치해야 된다.
그럼 30분 더 같이 있을 수 있는 거네?
<laughs> 30분 동안은 꼼짝없이 같이 있어야 돼.
아. 아, 그래.
응.
그 꼼짝 없이는 떼도 될 것 같은데.
<laughs> 그리고 쪽파를 뒤집어가며 한 컵을 붓는다. 200ml.
어우.
완벽해. 이제 30분 양념을 갈아야 돼, 믹서기에.
편집 분박지하고. <clears throat>
양파를 1개, 배도 넣고요. 새우젓을 2큰술, 매실청 5큰술. 뚜껑 닫고. 오! 이제 됐다. 오!
오.
색깔이 다르다.
새우젓을 많이 넣어서 그런가 보다.
아, 그럼.
너는 그러면은 미안하지만 그 진행이란 걸 해줄 수 있을까?
<laughs> 우정 테스트도 있어. 계속해.
우정 테스트 안 해도 되는 게 나는 그냥 네 거 다 맞출 수 있어. <laughs> 우정 테스트가 나한테 우정잉 테스트야.
<laughs> 아, 그런 우정 테스트였어?
우정이 입맛 맞추기. 나는 그렇게 생각했는데? 나 여기 왜 나왔는데? 나 의리로 나온 거 같아?
왜? 우리 아니야. 그럼 뭐야?
아니야. 어필하려고 나온 거야.
무슨 어필?
난 연애 프로그램인 줄 알고 나왔어. 그러니까 난 우리 결혼했어인 줄 알고 나왔어.
라면 끓일 때 면 먼저 대 스프 먼저.
야, 맞추기 힘들겠는데?
맞추는 게 아니야.
<laughs>
맞추는 게 아니고 직접 하는 거 그냥 말하면 돼. 긴장할 필요 없어. 하나, 둘, 셋, 스프!
수프!
오?
아, 맞췄다.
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아니야, 원래 수프부터 넣어.
<laughs> 아니, 아 그래?
이거 진짜로. 난 꼬들면 좋아해서.
헉, 나도 꼬들면 좋아해. 나 컵라면은 약간 바삭할 때 먹는 거 좋아해서 약간 과자처럼 먹고.
나도.
오, 덜 익었을 때.
나도. 진짜 너무 좋아하지.
진짜로?
그 군대에서 행군하다가 먹는 라면이 그렇거든.
No.
워낙 많은 사람이 한 번에 먹으니까 뜨거운 물이 안 나와가지고.
응, 응, 응.
혹시 군대 얘기 좀 재미없어.
<laughs>
나 진짜 잘 맞긴 한다. 먹는 취향이. 아니 뭐 사귀자는 거 아니야 나도.
맞아. <laughs>
<laughs> 먹는 취향이 비슷하다고.
진짜 비슷해, 근데. 진짜.
그러니까 토크 취향도 비슷하고, 그지? 관심 취향도 비슷하고.
응. 응, 맞아. 아, 근데 나 축구는 안 좋아해.
이거 나 축구 싫어해.
<laughs> 아니, 좋아?
축구 질렸어.
그러면은 여기 액젓 남은 거 있잖아. 요걸 여기 일단 조심해. 손 조심. 그 다음에 고춧가루. 나르려.
아이고, 자.
눈이 매워. 근데 오빠 보니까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. 그런데 여기 나와줘가지고 영광이네, 내가.
나한테는 여기가 유퀴즈고 라디오스타야. 진짜로 제가 그 3월까지는 풀이긴 했어요. 우정이 새로운 프로그램을 새 출발하는 거를 제가 꼭 1회에 나가는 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.
아니, 저는 이 멘트 때문에 우는 건 아닌데. <laughs> 눈물이 나가지고. 너무 슬퍼요.
자, 이제 넣겠습니다.
아, 네. 아, 잠깐만.
이걸 치대는 걸 거야 아마.
아, 그럼.
어머니들 김장할 때 많이 그렇게 하잖아.
오케이.
이거 좀 안 묻은 게 있을 거야. 그럼 이렇게 비벼주면은 좀 묻거든.
응.
여기 봐봐, 여기 안 묻은 거 있지.
아. 맞다.
밸런스를 맞춰주면 될 것 같아.
알았어.
원래 김장에 좀 국물이 좀 이게 또 손에 다 묻고 하다 보니까 아, 이거 어쩔 수가 없잖아, 그지?
<laughs> 이렇게 먹여주는.
어쩔 수 없이 나도
아, 그러면 하나.
이거 어쩔 수 없이.
근데 각자 먹으면 되잖아.
그럼 각자 집에서 담그지 뭐하러 모이냐?
맛있는지 간 봐줘.
좀 설레는데?
<laughs> 근데 맛있어? 맛 없으면 어떡하지? <laughs> 아니, 별로야?
첫 맛은 좀 짰는데 먹다 보니까 맛있는 느낌?
응. 아, 그래? 아, 좀 짠가 보다. 아, 저도. 아.
그래도 가장 설레는 순간이었지 않나. 아, 누가 저를 먹여준 게 진짜 와, 언제냐. 와. 근데 그게 우정잉이다? 아, 눈을 못 보겠더라고. 그러니까 장난칠 때는 되게 눈 자주 잘 보는데 와, 실제 순간은 좀 좋았습니다.
아. 응? 아, 맞네. 첫 맛은 약간 이상해.
근데 먹다 보니 맛있지.
먹다 보니까 맛있어.
감칠맛, 감칠맛.
어떻게 이런 게 만들어졌지? 드셔보실래요? 이거 드셔보세요. 아, 저는 좀 매운데. 약간, 드려도 돼?
어?
<laughs>
아하. 근데 어디서 이런 훈남이 오셨을까? <laughs> 잠깐, 잠깐. 아니. 내가 드리면 되지 뭐 네가 줘. 자, 그냥 드세요.
먹으면 파김치 맛이 돼요.
맛있는데요?
그죠? 맛있죠?
이게 진짜 딱 라면에 어울리는 맛?
그러면은 이거 파김치 다 만들었으니까 짜파게티 한번 끓여볼까?
그래.
알았어. 오케이. 일단 그럼 물을 넣어볼게.
이야, 불 켤 줄도 알아?
불 켜고 물을 2개 정도 넣어.
5개 끓이는데 물 2개?
졸여야 돼.
라면을 졸여? 나 처음 본다.
진짜? 이거 맛있을걸? 해봐. 내가 보여줄게. 이거는.
혹시 그 짜파게티도 먹여줘야 돼요, 그러면?
밥을 아닌 그럼 아니요, 아니요, 아니.
네? 아, 먹여주라고요? 아, 진짜 왜 저러실까? 나 진짜 이해 안 되네.
누가 어떤 분이 그랬어?
출연료 받지?
응.
해야 돼. 시키면 해야 돼. 프로그램이 잘 처음부터 설계가 잘못된 게 파무침을 할거면 파밭에 가서 파를 따왔어야 된다 생각하거든?
응. 아, 너무 고생 안 했다?
그러니까 한 1박 2일 정도로 해가지고 저기 파 많은 지역이 있을 거 아니야.
아, <laughs> 무슨
파를 딴 다음에 그 다음날 일어나서 파무침을 한 다음에 그렇게 라면을 먹었으면 좋지 않았을까.
파를 따고? 응.
그게 진짜 라면 인공가의 본질이 아닐까. 그러면 마지막 회 기대해주세요.
스케줄 바쁘시죠?
아! 스케줄 없어졌어요. 조회수 잘 나오면 부르실 거야, 한 번 더. 내 채널보다 더 간절해. 이거 잘 나와야 되는데.
뭘 그렇게 걱정?
이거 응급동 36등 예상. 근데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그냥 계속 근데 내가 플러팅하고 너 철벽치고 이런 느낌을 보였으니까 조회수가 잘 나오면 이제는 조금 우리도 진전이 있어야 사람들도 좀 진정성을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, 나는.
그러면 내가 할게. 오빠가 철벽 쳐.
오케이.
어떻게 하지? 플러팅을?
난 flirting을 하는 게 아니고 항상 진심을 얘기하는 거거든?
<laughs>
근데 너는 지금 어떻게 가짜로 하지? 이거밖에 안 하니까 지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부터 역할 바꾸기 시작할게.
오케이.
하지 마.
왜?
손 묻히지 마. 손에 아무 하지 마. 내가 할게.
아, 부담스러워.
아, 네.
손 대지 마.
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내가 끓일게. 오빠 먹기만 해.
그래. 맛있겠다.
못하겠어.
왜 내가 싫은 거야? 그렇게까지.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. 내가 6개월을 그렇게 했다.
아니.
한 번만 해줄 수 있잖아. 안 하는 거 해주기 싫어? 그렇게까지 해야겠어?
아니. 아, 지금 오빠 지금 이거 넣어줘야 되거든.
응. 오케이.
하지 마. 오빠 하지 마. 내가 다 할게.
잘 끓인다 근데.
그지? 이게 물을 계속 그냥 졸여버리는 거야.
와, 물이 없어졌어.
그지? 대신 이게 엄청 면에 배어 있어서.
와, 진짜 잘 끓인다. 나 놀랐어. 네가 이렇게 잘하는 거.
그지?
어. 이거 끄는 게 좋지 않을까, 불?
그럼 껐어.
아, 껐어?
다 끓였기 때문에.
야, 진짜 잘 끓인다.
오빠 뭐 마시고 싶은 거 있어? 안! 말하지 마. 내가 <laughs> 준비했어.
뭘?
저 콜라 주시면 안 돼요? 저 제로 콜라.
야, 이거는 진짜 프로포즈인데? 심지어 사이즈도 1.8리터.
어머.
의미가 있는 숫자 아니야?
1.8이 무슨 의미지?
우리가 1.8년 뒤에 사귀게 된다는, 결혼한다는 뭐 그런 거 아닐까?
<laughs>
야, 잘 끓였다, 진짜.
근데 나 밥을 못 먹어서 너무 맛있겠다.
짠.
아, 짠.
진짜 잘 끓였다. 진심으로 너무 맛있어.
완전 면에 배어 있어.
그러니까 이 짜파게티가 못 끓이는 애들 진짜 못 끓이거든.
양념. 그래?
짜파게티가 사실 난이도 제일 높아 이게. 와, 진짜 잘 끓였어.
맛있어. 그러면 우리 파김치랑도 한번, 우리가 같이 담근 거니까 파김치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
어.
진짜 맛있다. 훨씬 맛있어. 두 배 맛있어.
아, 진짜 맛있다. 느끼한데 매콤한 거 잡아주니까 너무 좋다.
이건 우리 잘 담갔는데 완전?
진짜.
좀 맛들면 더 맛있을 것 같지 않아?
익으면 진짜 맛있겠다.
그지? 객관적인 이 맛 평가를 위해서 피디님도 한번 드셔보시죠, 이거. 이거 제가 그러면 먹여드려도 될까요?
너 앞으로 저 PD님이랑 계속 방송 같이 하는 거야?
그럴걸?
진짜?
어떻게, 한번 드셔보세요.
이야,
존맛탱.
나 잘 드신다.
어때요? 기가 막히죠?
아니, 그냥 객관적인 평가. 가스라이팅 하지 마.
<laughs> 알겠어.
살짝 꾸덕하게 됐는데 근데 저 파김치가 지금 이제 막 담근 거여서 좀 촉촉해가지고 딱 예, 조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
네. 그죠? 우와.
와,
생파여서 좀 살짝 맵긴 한데 그래도 처음 하신 것 치고는 되게 맛있어요.
맵쌀하게 맛있죠. 네.
네.
오.
근데 한 숟가락 크게 잘 드신다, 진짜로.
그러니까
어.
와.
와, 잘 드신다.
대박. 깔끔하게 많이 잘 드시.
어디서 본 것 같아요. 뭐뭐 ASMR 하시지 않았어요? 치즈볼 먹고 그러지 않았어요?
그건 아니래요.
와, 진짜 잘 드신다.
아니, 시평수가 잘 나오시.
맛있어요, 근데. 맛있습니다.
맛있는 거 인증 완료.
그러니까 너가 MC로 이렇게 웹 예능을 몇 개 하는 게 있었잖아. 그전에도.
응.
꼭 나가고 싶었는데 오늘 너무 나와가지고 진짜 행복했고, 우리가 어떻게 좀 가까워졌을까?
어.
오늘 이걸로 더?
아니, 우리 원래 가깝잖아.
나에게 언제까지 그렇게만 지낼래?
<laughs> 아무튼 너무 오빠 나와줘서 진짜 너무 고맙고 마지막 한마디 해주시죠.
우정잉만의 그런 긍정적인 느낌과 너무 잘 어울리는 컨셉이었고, 앞으로는 얘도 이제 고생이란 걸 좀 시켰으면 좋겠고, 방구석에서 김치 담근 게 다니까 좀 고생을 시켰다가 마지막 회의 힐링을 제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무슨?
아무튼 이거 라면잉건가 대박 났으면 좋겠고, 그럼 라면인 건 곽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. 감사합니다. 나 이제 간다.
와, 오빠, 와줘서 너무 고마웠어.
갈게.
오빠 고생해.
선물 잘 받을게.
<laughs> 조심해서 가.
안녕.
연락할게.
진짜 해라. <laughs>
<laughs>
마지막 회 진짜 출연해 주실 의사가 있는지.
진짜로 제가 일정이 안 맞으면은 최대한 맞춰볼게요. 진짜로. 마지막에 진짜 출연하고 싶어요. 어우, 근래 찍은 거 제일 행복했고 재밌었고요. 기획 의도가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하루 종일 좋아한다고밖에 안 해가지고 전 너무 재밌었고 더 정말 진심으로 너무 잘 됐으면 좋겠어요. 보니까 내가 이제 너가 오늘 건 좀 약간 것 같고 좀 고생할 것 같은데 고생해도 또 이게 재밌으면 되는 거니까 고생 좀 잘 하고, 그리고 나 말고 다른 게스트 왔을 때는 너무 친근하게 찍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그래, 행복해. 아니, 같이 행복하자. 화이팅.
뭐 할 것 같은지? 아니 근데 진짜 저보고 뭐 배멀미를 하냐 뭐 이런 것도 물어보고 못 먹는 건 또 뭐냐 막 진짜 질문 많이 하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약간 1화만 이렇게 하고 2화부터는 조금 많이 힘들지 않을까? 이런 걱정은 좀 하고 있어요. 근데 다음에 진짜 뭐 하는 거예요? 말 안 해주세요? 뭐 하는데요? <laughs> 아, 촬영 접으세요! 근데 그 와중에 굴은 또 잘 따. 미쳐버리겠네. 와. 악마의 재능 있다. 와. 가만 안 둬. 라면인 거가 제작진 가만 안 둬.